네, 안녕하세요. 김코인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토요일이고 이제 내일 또 일요일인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세요. 오늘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내일 추천하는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오늘 투자를 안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예, 차라리 그냥 이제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코인들을 줍줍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가치 투자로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방어적으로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픽셀, 12 십스, 옵저버, 엔도르, 마로, 아인슈타인 뭐 이런 코인들이 있었는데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뭐 이런 코인들 왜 추천을 했냐? 저는 이제 트레이딩을 여러분들께 이제 하는 걸 추천을 하고 가치 투자를 떠나서 일단은 그냥 뭐 이제 단타로 기깔나게 또 드시고 나오시라고 제가 또 이렇게 추천을 해줬는데 이게 또 이 새끼들이 깜빡이 없이 업비트 새끼들이 그냥 노빠꾸로 그냥 공지를 어디다 슥 올려놓고 이 공지를 본 새끼들 그냥 노빠꾸로 다 팔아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이제 개미들은 기깔나게 다 물려버리고 돈을 다 잃어버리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일단은 마로라든지 뭐 유의 종목을 지금 이제 물려있는 분들은 손절 치실 분들은 손절 치되 손절은 좀 너무 손절 치기엔 너무 손실이 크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일단 그럼 홀딩을 하세요. 어차피 이게 쭉 가지고 있으면은 원화에서 자동으로 BTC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BTC로 소유하는 그런 게 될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저도 그냥 소신껏 얘기할게요. 저는 비트코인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2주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은 더 떨어질 것이다. 대하락장이 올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진짜 좀 뼈아픈 댓글도 많이 봤거든요. 댓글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댓글을 악플을 달아주셨어요. 저한테. 뭐 너가 코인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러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요 지점에 왔을 때 거예요 아마. 예, 요 정도 지점에 왔을 때도 여러분들께 이거 비트코인 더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뭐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뭐 사실 뭐 조심할 게 있나요? 어차피 뭐 저도 기깔나게 알고는 있었는데 투자하는 저도 개돼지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요까지 내려왔고 뭐 얼마 전에 이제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법정 화폐로 사용하겠다라는 호재가 있어가지고 노빠꾸로 이만큼 올라갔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때 이제 반등 포인트가 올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도 그때 이제 38,000불에서 뭐 이제 대충 4만 불 정도 대충 찍고 그 자리를 유지를 하게 되면은 반등이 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결국엔 48,000불 잠깐 찍었나요? 그리고 바로 내려갔죠. 그래서 또 불안하기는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저도 얘기를 드릴게요. 요 새끼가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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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단식으로 또 내려갈 수도 있다는 안 좋은 소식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니까 뭐 여러분들 뭐 너무 토달지 마세요. 예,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워워워입니다. 여러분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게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뭐 가치가 없어서 뭐 아니면 비트코인 자체가 뭐 문제가 많아서가 아니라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진짜 엄청난 고래들이 계속 매집을 하는 게 포착이 돼요. 예, 월렛에 이제 트래킹 하시면 뭐 이제 계속 고래들이 계속 구매를 하는 게 보이는데 그 이유는 딱히 저도 함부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그렇긴 한데 함부로 말씀드릴게요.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제 생각입니다. 가격을 일부러 떨어뜨리면서 이 고래들이 계속 악재를 계속 악재 뉴스라든지 뭐 이런 이제 기관이랑 이제 뭐 고래들이 합작을 기깔나게 해가지고 이제 개미들 공포 심리를 유발시켜서 계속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예, 개미들을 계속 털어버리게끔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은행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기깔나게 사놨다가 나중에 비트코인 좋다 이렇게 얘기할 때 반등이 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차트적으로 뭐 기술적으로 저희가 분석할 수 있는 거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저희가 볼 수 있는 거는 여기 비트코인 차트에 fuck you 모양이 있다는 거, 요거 하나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예, 여러분들 여기 타시면은 이제 엿드시라고 기깔나게 저희 며칠 동안 얘기를 했죠. 예, 비트코인이 계속 엿먹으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사인을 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 엿을 달달이 먹고 노밖으로 떨어지는 걸 보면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은 뭐냐면 일단은 지금 위험한 시장이니까 너무 많은 돈을 투자를 하지 마시고 만약에 여러분들 그렇게 투자하고 싶고 물리고 싶다 하시다면 차라리 이더리움을 조금 조금 줍줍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뭐 며칠 전에 또 얘기했죠. 비트코인이랑 이제 이더리움이랑 결국 다른 메타로 갈 것이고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비싸질 것이고 폴카닷이 이더리움보다 더 비싸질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이제 몇 년이 지나면은 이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들도 이제 시간이 지나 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제 많은 뉴스들을 좀 접하면서 저만의 생각을 했던 것도 뭐 그런 것들이었어요. 이제 폴카닷도 괜찮고 뭐 이더리움도 괜찮은데 결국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처럼 이제 뭐 가지고 있으면은 뭐 가치가 있는 정도인데 뭐 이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뭐 월렛을 사용해가지고 뭐 이제 거래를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비트코인으로도 거래가 가능하지만 보통 이제 코인 거래할 때 이더리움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사용을 제일 많이 하는 코인이 결국에는 1등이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그 소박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내려앉는 거는 다른 이유 없어요. 그냥 고래가 그냥 사는 거예요. 예, 얼마 전에 워런 버핏 같은 경우에도 워런 버핏 새끼가 뭐라 그랬죠? 비트코인은 노빠꾸로 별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 결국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이제 코인들 ETF 상품들을 만드는 은행에다가 최근에 투자를 했어요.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비트코인 가격을 하방으로 낮춘 다음에 이제 여러 기관 투자자들이 일부러 악재를 퍼뜨려 가지고 계속 비트코인 개미 털기를 한 다음에 요거를 매집을 계속해서 결국엔 나중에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 이유, 진짜 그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일단 개미들이 많이 붙어 있으면요, 더럽거든요. 이 시장이. 개미가 많이 붙어 있으면 안 돼. 예, 개미가 많이 붙어 있으면은 은행들이 비싸게 돈을 주고 사야 되잖아요, 비트코인을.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가격을 떨어뜨려야 돼요. 비트코인 떨어지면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이 다 나빠지기 때문에 일부러 계속 악재를 퍼뜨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싸지면 싸질수록 여러 은행, 뭐 이제 코인 가지고 ETF 상품을 만드는 이제 은행들이 얘들 계속 줍줍줍줍줍줍 하다가 뭐 제가 딱 말씀드리지만 7, 8월 달에 아마도 제가 이제 뭐 불장이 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7, 8월 달에 이제 뭐 그 은행에서 이제 모든 매집이 다 끝나고 나서 ETF를 이제 기깔나게 상품을 또 기깔나게 팔면서 사람들한테 이제 또 뭐 이것저것 뭐 하겠죠. 그러면 또 비트코인 또 이만큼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에 공포에 매수하고 지랄날 때 팔아라 라는 말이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전 진짜 돈이 시드가 많이 없어요. 예, 시드가 많이 없고 진짜 제가 뭐 통장을 까기엔 좀 너무 창피한데 제가 뭐 이번 달까지는 45만 원으로 버텨야 됩니다. 예, 45만 원에서 이제 또 뭐 관리비 내면은 또 이제 30만 원 남는 그런 그지 새끼입니다. 근데 그런 그지 새끼한테 뭐 세력이냐, 뭐 넌 돈이 분명 많을 거다 얘기하지만 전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예. 차라리 시드 많은 형님들 기깔나게 제가 추천한 거 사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냥 2만 원만 보내주세요. 예. 그러면은 thank you so much일 것 같은데 저는 뭐 사실 진짜 그런 건 없어요. 돈도 없고 지금 뭐 제가 그만한 시드 있으면 저도 여러분들께 보여주면서 막 다른 코인 유튜버처럼 아, 난 몇십억가의 자산가다 이런 거 하죠. 저는 노빠꾸입니다. 오늘 돈 기깔나게 뺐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예, 오늘 4만 원 빼가지고 기깔나게 마라탕 먹고 커피 마시고 그리고 이제 나가가지고 또 티셔츠 한 장 샀습니다. 9,900원짜리. 전 그런 색이에요. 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많은 분들이 유의 종목에 있는 것도 이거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들은 얘기로는 이제 BTC 마켓으로 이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굳이 이걸 뭐 이제 BTC 마켓 월렛에다 옮기거나 이럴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어느 순간에 픽셀이 그냥 BTC로 이제 이렇게 투자 내역이나 뭐 이런 데 BTC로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큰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난 여기서 그냥 손절치겠다 하신 분들 손절치시고, 나는 이거 나중에 그래도 BTC 마켓에서 펌핑이 올 것 같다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그냥 가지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6월 18일 날이죠. 그렇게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은 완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지금 전일 대비 마이너스인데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3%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더리움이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이제 아시잖아요. 예, 에이다, 이오스, 뭐 폴카닷, 이거 말씀드렸죠. 제가 이거 뭐 폴카닷 이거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너 때문에 꼴까닥 됐다 이 개새끼야, 너 때문에 저기 한강 간다 이 개새끼야, 뭐 주소 알려주세요, 이벤트 당첨됐어, 이런 쌉스캠 새끼야, 뭐 하여튼 뭐 별의별 소리가 많았는데 저는 그래도 폴카닷이랑 이더리움은 빱니다. 예, 그리고 저는 솔직히 비체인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이 새끼 또 올라가겠죠. 예, 제가 진짜 말 조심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 또 막 저 믿고 막 구매했다가 또 노빠꾸로 또 그렇게 될까봐. 체인링크도 괜찮아요. 예, 체인링크도 괜찮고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제 잡코인이나 이런 거 다 버릴게요. 예, 체인링크 괜찮고 칠리즈도 괜찮고요. 예, 그리고 이제 완전 그러니까 준메이저나 메이저만 얘기할게요. 뭐 이더리움, 뭐 비트코인, 에이다, 이오스, 뭐 웨이브, 스텔라 루멘, 그리고 이제 뭐 테조스도 괜찮고요. 예, 스와이프도 괜찮다고 들었고, 이제 뭐 트론도 괜찮아요. 예, 트론도 괜찮고, 일단 거의 메이저는 여러분들 다 조금씩 조금씩 줍줍을 하는 게 저희가 이런 사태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예. 하여튼 뭐 오늘 제가 브리핑할 수 있는 건 요 정도까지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회원분들이 이렇게 궁금하신 것도 이렇게 게시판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성의껏 계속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플로우 개새끼는 올라가질 않네. 이 쌍놈 새끼는 매번 이 새끼는 놀랍지도 않아. 이 개새끼. 내가 여기 3만 원에 샀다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저 시드 다 녹았던 게 생각하면 저 개새끼 저 플로우 저 새끼, 응? 플로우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여러분? 흐르다. 예, 이 새끼 흘렀어요. 아래 하방으로 그냥 흘렀어요. 이 병신 같은 새끼. 전 플로우 안 살 거예요 이제. 저 병신 같은 새끼 뭐 삼성이고 뭐고 저도 그냥 안 삽니다. 예, 업비트도 지금 좀 많이 실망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렇게 뭐 저도 잘못이, 뭐 저도 여러분들께 마로를 추천한 것도 어떻게 보면 또 잘못이기도 하고, 뭐 단타로 제가 할 수 있는 변명은 단타로 추천드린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제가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비겁하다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추천한 건 팩트니까 저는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 새끼들 깜빡이는 키고 들어와야지. 깜빡이도 안 키고 들어왔어요. 이 개새끼들 그냥 칼치기 그냥 노빠꾸로 들어왔어요. 솔직히 우리 공지 누가 봐요. 예. 지금 공지 이거 뜨지도 않았었어요. 저희 그거 투자할 때도 여기 딱 들어가 보니까 이지랄 이사단 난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다 공포의 매도를 걸어놨죠. 그래서 그때 많은 분들이 많이 그렇게 됐는데 솔직히 저는 업비트가 좀 쌉스캠 병신 같은 새끼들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기깔나게 듭니다. 업비트 관계자분들 듣고 계신다면 정말 미안해요. 근데 좀 그래요. 저는 좀 못 믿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전 차라리 빗썸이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빗썸은 이메일이라도 먼저 보냅니다. 예, 업비트는 그럴지 몰라도 빗썸은 먼저 보내더라고요, 이메일을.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뭐냐면, 글쎄요, 저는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 저는 좀 좋게 보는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바이낸스가 조금 더 기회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예, 뭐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거든요, 코인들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구매를 해가지고 조금 이제 정말 싼 코인들도 정말 많고 저평가된 코인들도 정말 많아요. 업비트에 상장 안 된 것들. 그래서 미리 여기서 구매를 해놨다가, 제 전략은 그래요. 미리 여기서 구매를 해놨다가 여러분들이 구매를 했다, 메이저, 뭐 준메이저라든지 뭐 이런 것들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가격들이 펌핑이 되고 어느 정도 되면은 그거를 가지고 이제 기깔나게 트레이딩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어도 다 지원이 되니까 뭐 바이낸스 제 134원 있습니다. 예, 저도 지금 같이 투자로 지금 뭐 이렇게 있습니다. 시바이누 뭐 돈의 가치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잔잔바리만 남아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바이낸스에다가 여러분들 자산을 좀 넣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예. 저는 전략이 굉장히 좀 많기는 합니다. 뭐 한 곳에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고릴라 새끼도 보고 있어요. 이 고릴라 새끼 3일 전에는 100몇 불이었는데 이 새끼도 노빠꾸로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젠 놀랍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세요. 뭐 밴쿠버 뭐 갈 준비 되셨나요? 물어보시는데 안 됩니다. 아직까지 밴쿠버 가지도 못해요. 지금 경기도 포천 알아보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경기도 포천에서 고구마 장사해야 되지 않나, 아니면 옥수수 장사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뭐 구독자분께서 굉장히 슬픈 사연을 보내주셔서 제가 좀 그것 때문에 좀 어제 더 마음이 아팠는데, 구독자분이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예. 오늘 밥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식사를 하시겠다고. <laughs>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이 굴비 사진, 이 굴비가 아니라 그냥 굴비 사진이더라고요. 그래서 밥도 또 노래 아시잖아요. 이거 밥 오랫동안, 예, 안 먹으면 또 노래지는 거. 이분은 뭐 강황을 밥에다 넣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분 또 기깔나게 또 이제야 밥 먹는다고 이 얘기를 하는데, 아, 솔직히 진짜 욕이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 너무 미안해서. 아, 씨발 이러면서. <laughs> 근데 진짜 솔직히 너무 웃긴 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이런 발상이 나오지? 하, 난 진짜 저는 진짜 구독자님들 때문에 웃습니다. 진짜. 예.
일단은 제 전략대로라면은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일단 그냥 노빠꾸입니다. 예, 인생 뭐 있겠습니까? 그냥 노빠꾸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냥 업비트는 일단 살짝 거르고 일단 바이낸스에다가 또 비중을 좀 옮겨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바이낸스의 추천 코인들 같은 것들을 좀 searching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업비트도 섞어가지고 물론 할 거지만요. 근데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 뭐 펌핑하는 그런 코인들 구매하시지 마시고 안전하게 준메이저 코인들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21시간 전에 이제 비트코인 관련돼서 뉴스가 나왔는데 비트코인 to tumble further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뭐 여러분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further 뭐 odd marker 뭐 bet on drop to 뭐 10K 뭐 떨어진다 뭐 지랄 하시고 뭐 보니까 뭐 이제 비트코인 falls after 뭐 US seize 뭐 most of 뭐 colonial ransom 이러고 다 부정적인 얘기밖에 없어요. 예, 그 이유는 그냥 저는 하나 그냥 그거 생각해요. 예, 이 새끼들 그냥 매집하는 거다. 누구지? 저기 일론 머스크 개새끼도 비트코인은 뭐 부정적으로 얘기한 이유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새끼는 더 샀대요. 미친 새끼가 하락하니까 더 샀대요. 그것만 봐도 딱 알아요. 예, 그것만 봐도 딱 아는 거죠. 양아치들이 그냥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합법적으로 다 떨어뜨린 다음에 자기들이 매집하고 나중에 결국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이제 보면은 뭐 비트코인이 뭐 슬럼프 5.71, 뭐 to 뭐 35,000불, 뭐 이더 drops 2.5%, 뭐 하여튼 뭐 비트코인은 뭐 5.71% 하락으로 가고 있고 뭐 이더리움도 뭐 2.5% 하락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뭐 이 AMB 뭐 crypto 뉴스에는 뭐 why this Bitcoin cycle is going to be 뭐 somewhat different than 뭐 any other cycle we've seen, 뭐 우리가 봤던 뭐 그런 사이클이랑 다르게 전혀 나가는 이유가 뭐냐. 비트코인의 그 원래 비트코인 그 사이클이 있잖아요. 그 사이클이 기존에 우리가 겪었던 그 사이클이 아니다. 이번 조금 이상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냐고 물어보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예. 비트코인 terrible 뭐 run isn't over yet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대요. 더 drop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뭐 그리고 뭐 보면은 뭐 하여튼 부정적인 기사들은 노빠꾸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호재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예, 저같이 돈 없는 사람들은 그냥 관망하면은 관망하는 사람들 보통 아 이건 호재다. 결국은 나중에 반등은 하겠지만 엄청 큰 반등 7, 8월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ETF 은행이라든지 대기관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고래들이 이제 쎄쎄쎄 해가지고 기깔나게 7, 8, 9에 한번 펌핑, 반 펌핑 가고 이제 연말에 살짝 drop 시켜줬다 작은 조정 왔다가 내년에 한 번 더 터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의 의견이니까 너무 진지 빠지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아이 조개 사진 볼 때마다 미안하네. 예. 뭐 댓글도 한번 기깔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메탈 어떠냐고 물어보신데 제가 이거 답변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또 권빈님이 형님 인버스로 눈물 콧물 뺐을 우리 형님 보탬대라고 후원하고 싶지만 현재 스패너 요정인 본인도, 아, 스패너 요정이었구나. 본인도 공사장 가기 전인지라 본인 22살, 아, 존나 기네요. 이 새끼 말 존나 길어요 진짜. 예. 아우, 하여튼 스패너 요정 멀리 안 갑니다. 그냥 좀 멀리 좀 가세요 제발. 존나 무서워요. 밤길 무섭습니다. 예. 어차피 안 믿겨서 안 샀어요. 기분이 좀 그렇네요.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안 사서 고마워요. 예, 제가 추천한 거 사지 마세요. 예, 맛도그 뭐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이 새끼 또 지랄이네. 예, 아, 이 새끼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장투 종목, 예, 이오스, 에이다, 뭐 이더리움도 이제 조금 조금 줍줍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마나, 뭐 마나가 뭔지 아시죠? 뭐 디센트럴랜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리스트를 게시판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파미형님께서 이더리움 기깔나게 먹는 날 김코인 거 뭐 제가 완전 복구해드릴게요. 시세 보고 오전에 희망차게 풀매인데 그때가 최고점이야. 아이고, 아주 그냥 우리 코인 만렙이라는 유튜버 분께서 이렇게 기깔나게 또 저한테 이렇게 위로의 글을 남겨주셨는데, 이분은 인생도 만렙인 것 같아서 제가 좋아요 한번 기깔나게 드렸어요. 예. 자, 우리 달자님께서 팔지 말고 그냥 놔두세요. 우리가 원하는 못하지만 BTC는 거래할 수 있어요. BTC는 상폐 안 떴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달자님의 말도 어떻게 보면은 일리가 있으니까 달자님 메타 타실 분들은 기깔나게 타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재한님, 뭐 이제 김코인 내가 수익 내서 발목 안 자르고 마라탕 사줄게. 이 새끼 뭐 발목 헌터야 뭐야. 자꾸 나한테 발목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제도. 아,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야 진짜. 대박인걸님이 뭐 마라탕 영상 꼭 부탁한다고. 예, 아무도 안 봅니다. 네. 오선영님이 뭐 오늘 저녁 몇 시쯤 뭐 물어보시는데, 뭐 오미세고 스트라티스 스팀 좀 봐줄 수 있을까요? 제가 답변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라탕 사주고 싶은데 장난 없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뭐 굶으면 되죠. 예. 자, 아니 이렇게 재밌는 방송 있다고 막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시고, 형 어떻게 내 돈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네, 미안해요. 예. 뭐 괜히 미안합니다. 제가 코인 유튜버가 돼가지고, 아유, 저도 뭐 이게 코인 유튜버 하는 게 쉬울 줄 알았죠. 근데 이렇게 마음이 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예, 어제 잠 잘 못 자가지고 지금 이제 우기부기님께서 이제 일상 얘기, 뭐 생활 얘기 소통할 수 있는 라방 어떠신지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지금 그럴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잡 유튜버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이제 좀 구독자들도 많이 늘고 이제 뭐 이런 요청이 더 쇄도가 된다면은 제가 이거 관련해 가지고 기깔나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싸보인 설사님도 이제 뭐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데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십니다. 지금 제가 이제 올려준 거 뭐 다음 주 유의 종목 찌라시를 올려드리는데 이 찌라시가 진짜가 돼가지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찌라시들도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예.
2주 안에 비트코인 대하락장을 올 것, 이거 제가 올렸다가 많은 분한테 욕을 시게 먹었어요. 막 병신 새끼, 뭐 네가 뭘 하냐 병신아 막 이랬는데, 그래서 그때 머리 긁적거리면서 나 병신인가 했는데 진짜 하락이 오니까 또 좀 짜증나네요. 저의 반대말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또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예. 어제 형 덕분에 엑시 25% 먹었는데 오늘 피리오 물려있네요. BTC 들어갔죠? 예, 그러지 마세요. 예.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마로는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마로 같은 경우에는 6월 18일 날 유의종 6월 18일 날 상폐될 수 있다. 원화마켓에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사실은 뭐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저도 이제 저는 주식을 거의 10년 넘게 했습니다. 예. 미국 주식이랑 이제 한국 주식 기깔나게 하고, 저는 이제 도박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이제 우량 주식들 기깔나게 작년에 뭐 이제 삼성중공 우 아시죠? 예. 그 기깔나게 처묵처묵하고 삼성전자 4만 원일 때 사가지고 기깔나게 팔고 뭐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좀 돈 좀 벌다가 저는 이제 그 번 돈 다 아버지 병원비 다 썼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기깔나게 그 병원에서 또 병원비 달라고 저한테 이제 뭐였지? 뭐 청구가 왔어요. 뭐 4천만 원인가 뭐 그거 내라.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뭐 여기저기에서 뭐 하여튼 그랬는데 아버지가 쓰러지시고 뭐 이래가지고 집안이 많이 힘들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모아놓은 돈 뭐 주식 뭐 이런 거 몰빵을 해가지고 그지 새끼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사실 돈도 많이 없고요. 그래서 주식 그 아버지 병원비를 좀 이렇게 하려고 뭐 시작했던 이제 주식들 뭐 그리고 이제 뭐 아버지가 병원에서 생활하신 지 뭐 1년 되시고 이제 그 다음 연도에 돌아가셨는데 저는 학생 때부터 주식을 좀 했었거든요. 하다가 이제 아버지한테 용돈도 드리고 뭐 하다가 나중에 아버지가 쓰러지시고 나서 그걸로 병원비도 해드리고 했는데 뭐 제가 모아놓은 돈 다 썼습니다. 예. 다 써가지고 뭐 저도 뭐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차트나 이런 거는 볼 줄 아는 사람이고 저도 시나리오는 잘 이렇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말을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왜냐면 그러면 제 말을 믿을 거 아니에요. 저는 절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전 주식을 하는 사람이지 코인을 그렇게 오래는 안 했습니다. 저도 뭐 코인을 이제 17년도에 하고 뭐 이제 그랬는데 뭐 그냥 저도 코인은 뭐 그렇게 잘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 말보다 뭐 다른 타 유튜버 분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아니면 본인의 생각과 제 생각과 뭐 여러 유튜버 분들 아니면은 뭐 이제 뉴스들 뭐 이런 걸 종합적으로 생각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좀 가치 있게 투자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얼마 전에 보니까 어떤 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5천만 원 시드를 박아놨는데 마루에다 넣었대요. 근데 이제 잠깐 자고 일어나 보니까 500만 원이 되어 있더라. 너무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왜 그렇게 됐냐라고 물어봤더니 많은 분들이 댓글을 이제 뭐 풀매수 간다 뭐 이런 장난 댓글 보고 진짜 풀매수 해야 되겠구나 해서 그냥 투자하신 분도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농담이라도 풀매수 하지 마세요. 그렇게 농담이라도 막 이렇게 풀매수한다 뭐 이런 댓글 달다가 진짜 여러 명 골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은 좀 해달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이더리움 뭐 3% 올라가고 이러는데 지금 여러분들 지금 요거 지금 빨간불 들어온 것들 잘 보시고요. 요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좀 가치 있게 투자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물장에서도 불장이 될 수 있는 마법을 좀 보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제가 내일 또 기깔나게 또 뭐 추천할 코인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내일 시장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말은 좀 얌전히 여러분들 그냥 발목이나 손모가지 어떻게 자르든지 아니면 묶든지 뭐 둘 중에 하나 하시는 게 여러분들 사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